아, 여기는 양구 봉화산입니다. 아, 조망이 끝내줍니다. 아, 여기 아직 정상 올라가기 전입니다. 야, 어우, 멋있어요. 예, 올라가시죠, 일단 정상으로.
네.
예. 아, 끝내주네요. 날씨, 날씨 끝내줍니다. 야,
아무도 밟지 않는 눈.
야, 눈도 많이 왔고요. 아, 오래간만에 뽀드득 뽀드득 눈산행하고 있습니다. 아, 어, 생각했던 것보다 정상에 오니까 시야가 뻥 뚫려 갖고 완전 장난 아니네요. 조망권이. 아, 야, 아, 이거 보세요, 바위도. 오, 와, 와.
끝난다. 아,
자, 올라가시죠.
어, 예뻐라, 예뻐.
와, 와.
천수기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
<laughs> 멋집니다. 아, 끝내주네. 아, 어, 저 항아리 뭐예요, 저거? 어우. 에?
봉화대.
항아리.
어, 그냥 봉화산 비석이야.
누가 도자기를 여기다가. 와. 오호! 야! 와. 와, 도자기.
나는 몇 번째?
와.
데이터에서
아.
여기가 팔백칠십오 미터 해당.
여기가요? 아. 오! 야, 멋집니다.
여기 양구 봉화산입니다. 팔백칠십오 미터. 어, 이렇게, 어, 항아리로, 도자기로 멋지게 이렇게 만들었네요. 오, 여기, 여기가 봉화 이제 불 피워갖고, 그죠?
어, 네, 네.
전쟁 시에. 예. 어.
연기를 알리고 있습니다.
와, 조망 끝냅니다. 와.
네, 함양산 올까, 여기 올까 고민하다가 여기 왔네.
아. 아, 그래요? 어, 근데 여기 오기 잘한 것 같아요. 경치 끝내주네요. 와. 이야. 와. 멋있습니다. 와.
나무가 다 없어졌네. 불났었네, 여기.
아, 불 났었어요?
불났네, 다 탔네.
아, 그래요? 아, 저기 불 났네, 저 밑에. 아,
옛날에는 여기 나무 많았는데 보니까 나무가 하나도 없어서 이상하다 했어, 지금.
아, 그래요?
어.
아, 저기 불, 나, 불 탔네, 소나무 저거.
그러니까 다 잘라냈잖아, 인간들이 지금.
아, 아, 여기다가 불을 떼갖고 전쟁 시에 이제 연기를 날리는 거죠. 아, 멋집니다. 아, 오래간만에 조망이 그냥 탁 트인 데 오니까 그냥 끝내주네. 저희는 요 구암리에서 아, 이렇게 지금 뭐, 어, 올라와 왔습니다. 간단하게. 네. 오늘 약속이 있어갖고, 아, 시간 얼마 안 걸리고 딱 좋네. 조망 보기 끝내줍니다. 아, 저 한 말씀 해주시죠.
이천이십육 년 새해에 지금 이제 첫 산행 겨울 눈산행 왔거든요. 올 한 해 새해도 복 많이 받으시고 무탈하게 행복한 한 해 됩시다. 화이팅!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저 밑에가 소양호, 소양강이야, 소양강.
아, 저기가 소양강이에요?
응, 응.
예. 아, 아. 어, 또 우리, 어? 좋아요, 구독해 주신 분들 올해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안녕!
안녕.